안녕하세요. 고라니와 새입니다. 최근에 만들기 시작한 중력 액션 게임을 좀 더 발전시켜 돌아왔습니다. 지금까지는 플레이어와 메인 시스템에 집중하여 개발했다면 이제는 몬스터와 부가적인 요소에 집중하여 좀 더 게임을 맛깔나게 만들기 위해 노력하려고 합니다. 오늘 개발의 가장 큰 요소는 기본적인 적의 움직임 AI를 개발했던 것과 점프 관련 잔버그를 고쳤다는 점입니다. 그나저나 이번 개발에선 챗GPT의 도움을 받아 여러 최적화 작업을 하였습니다. GPT 최고! 이 게임의 주요 특징은 중력을 자유롭게 반전시키고 오브젝트의 중력을 적용시키는 등 중력을 자유롭게 조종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중력이 적용되지 않던 오브젝트의 중력을 적용시켜 적의 머리에 떨구면 적이 큰 데미지를 입습니다. 또한 해당 피해로 적이 죽는다면 플레이어는 큰 점수를 얻습니다. 추후에는 해당 방법으로 적을 처치 시 높은 확률로 체력 회복 아이템을 드랍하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유저에게 오브젝트 떨구기를 유도할 생각입니다. 또한 오브젝트는 적의 총알을 막아주는 든든한 방패가 되어줍니다. 위와 같이 오브젝트를 떨구고 적들이 있는 곳으로 민 다음 중력을 역전시키면 안전한 방식으로 적을 죽일 수 있습니다. 그 외에도 빠르게 적에게 떨어지는 다이브, 오브젝트를 좀 더 빠르게 떨어지게 하는 오브젝트 다이브 등 여러가지 플레이 방식이 있고 앞으로 잠깐, 아직 안 끝났어. 할 말 더 있다고? 으아.